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어제 오늘 굉장히 비가 많이 왔어요. 하루 종일 해도 없이 이제 조금씩 추워지는 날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는 또 한겨울 한파가, 그야말로 북극 한파가 몰아친다고 하니 내심은 걱정이 되는 날들이 아닐 수 없는데요. 요런 날씨에, 정말 변덕스러운 날씨에 곰팡이 자주 올 수 있습니다. 다육이 곰팡이 모쪼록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 날씨는 흐리지만 예쁜 아이들, 어, 화창한 봄날 같은 날, 아이들로 가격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명품 창으로 시작해 볼게요. 이 아이들은 오리지널 마돈나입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오리지널 마돈나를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특가 중에 특가로 구성해 봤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요 마돈나 같은 경우 굉장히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전체적으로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어, 이삼만 원 정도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고급 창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삼두 한몸 자연군생 마돈나, 사이즈도 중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를 특가 중에 특가 만원으로 구성해 봤습니다. 오리지널 마돈나 수량 다섯 점이니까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아드리안 젤리라는 아이입니다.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이 된다고 해서 아드리안 젤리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인데요. 요 아이들 역시 까망 시리즈 중에 최근에 출시가 돼서 유통이 되기 시작한 신품종 중에 한 아이죠. 아직까지는 조금 몸값이 나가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은데 오늘은 시중가 대비 거의 반값이라 할 수 있는 판매 가격 오천 원에 요 아드리안 젤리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습니다. 어, 생김새도 굉장히 단정하게 예쁘고요. 가운데 생장점에 젤리만 형성이 되면 정말 멋스러운 아이로 변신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드리안, 아드리안, 아드리안 젤리 판매 가격 오천 원 특가로 구성해봤습니다. 온리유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온리유 자연군생, 아마도 저희 날개다육에서만 유일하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지 않나 싶어요. 어, 머리 하나짜리 아이들은 어, 하, 가끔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자연군생 아이들 저희 날개다육에서 아마도 전국 최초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작년에 출시가 되어서 이렇게 신품종, 신품종으로 유통이 되기 시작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휴밀리스의 교배종인 아이라서 어, 로젯은 굉장히 또 휴밀리스를 많이 닮았어요. 그런데 또 휴밀리스와 타이니버거를 교배한 아이죠, 이 아이가. 그래서 물듬은 또 타이니버거를 닮았고요. 또 맑고 투명함은 또 휴밀리스를 닮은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다 이렇게 아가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야말로 요즘 군생 다육이 많이들 찾고 계시는 요즘 트렌드에 가장 잘 맞는 어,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뭐 흔히들 트렌드에 유, 그 민감한 사람들을 뭐 트민남, 트민녀라고 하는데 이 아이들은 트민다인 것 같아요. 트렌드에 민감한 다육이, 어, 요즘 유행하는 그야말로 어, 군생 다육이 트렌드를 제대로 쫓고 있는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 사이즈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가격도 착한 온리유, 이름도 너무나 사랑스럽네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사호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온리유였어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실큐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이 실큐는 그야말로 옛날 다육이 중에 옛날 다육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음, 흔하게 표현을 해서 국보 같은 도자, 그 화석 같은 그런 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요 예쁘고 사랑스럽게 묵혀져 가고 있는 실큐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목대를 형성하면서 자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조금 높이감이 있는 화분에 심어서 배치하시면 그야말로 하나의 작품처럼 키우실 수가 있어요. 어, 잎장 사이사이에서 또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키우시는 재미가 쏠쏠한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그야말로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실큐, 옛날 다육이 중에 옛날 다육이라 할 수 있는 아이인데요. 워낙에 농사를 짓는 농가가 요즘 흔치 않아서 조금은 생소하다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묵혀지는 모습 보신다면 정말 모두가 반할 만큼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실큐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연지곤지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연지곤지 자연군생 제법 묵혀진 아이들 판매 가격 오늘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렇게 얼굴도 많고요. 또 잎장 사이사이에서 아가도 새로이 나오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어, 손톱 끝에서 굉장히 빨갛게 연지곤지를 찍듯이 물이 든다 해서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이 든다 해서 연지곤지라는 이름이 붙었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굉장히 수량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거의 다 판매가 되고 열 점 정도 이렇게 남아 있는 것 같아요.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는 연지곤지 아이 사이즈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연지곤지가 어, 자연군생이 흔치 않고요. 또 자연군생이라고 한다면 판매 가격이 보통 이삼만 원 이상 호가하는 그런 아이이기 때문에 오늘 시중가 대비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기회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어, 잊지 마시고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연지곤지 자연군생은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옐로우멜로우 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사후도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달달한 느낌 가득한 어, 옐로우멜로우 군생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어, 목대를 형성하면서 자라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 역시 높이감이 조금 있는 화분에 매치해서 심으시면 정말 그야말로 하나의 작품처럼 키우실 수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옐로우멜로우는 보통 삼, 사두 정도 되는 어, 이제 목대가 아직 형성이 되지 않은 그야말로 어, 흔하게 말하는 땅에 붙은 아이들도 보통 만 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들 어, 한 계절 정도는 더 자랐다고 보시면 되겠죠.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제법 얼굴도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원에서 팔천 원까지 또 할인까지 더해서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려 볼게요. 아이 사이즈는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형도 예쁘고요. 놀놀하게 예쁜 물듬을 이뤄가는 옐로우 멜로우 판매 가격 팔천 원입니다. 샤몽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살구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샤몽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목대를 형성하면 목대에서 아가가 또 굉장히 잘 나오는 출산드라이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한 아이죠. 묵혀지는 모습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스타일의 다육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샤몽 자연군생 묵혀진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 수형도 동글동글하게 예쁜 샤몽 자연군생 뽀얀 분가루와 살구빛 물듬이 굉장히 조화로운 아이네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설빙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요 설빙 자연군생 묵혀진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수줍게 올라오는 아이들인데요. 어, 설빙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뽀얀 분가루가 전체적으로 진하게 앉는 그런 아이예요. 어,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있기 때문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보니까 또 어, 엉덩이에 아가들을 현재 달고 있더라고요. 지금도 이렇게 삼 두 혹은 사 두 정도 되는데 엉덩이에 또 아가까지 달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 화분에서 겨울 그대로 나시고 봄쯤 분갈이를 하신다면 엉덩이에 달고 있는 아가들도 모두 살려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어, 그렇게 되면 보통 사, 오두 이상의 자연군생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게 하는 아이들인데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뽀얀 분가루가 굉장히 매력적인 설빙, 이름과 분가루가 찰떡궁합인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만원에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설빙이었습니다. 명품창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들 오리지널 간츠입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좋고 얼굴 로젯도 너무나 예쁜데다가 묵혀지기 시작하면서 요렇게 바디가 정말 맑고 투명해지기 시작하고 있는 오리지널 간츠 중품 이상 사이즈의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도 너무나 멋진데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바디가 맑고 투명해지는 고급 창 중에 고급 창이죠. 요 아이들 요렇게 큼지막한 사이즈, 뭐 혹은 요렇게 아가도 달고 있는 아이들도 눈에 띄는데요. 요 오리지널 간츠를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시중가 대비 거의 반값인 만원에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아이 사이즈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이기 때문에 거의 다 야무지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한 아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리지널 간츠 판매 가격 만원 특가로 구성해봤습니다. 오보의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오보의 자연군생, 요 아이들 놀놀한 물듦이 인상적인 아이들인데요. 어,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제이드스타의 교배종인 아이들이죠. 그래서인지 로젯도 굉장히 제이드스타와 비슷한데 어, 물이 들면 또 제이드스타 같은 어, 지금은 놀놀하지만 굉장히 어, 핑크핑크한 그런 물듦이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오보의 흔치 않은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오보에 같은 경우는 워낙에 흔치 않은 다육이 중에 또 하나입니다. 농사를 짓는 농가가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한 다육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머리 하나에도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오늘은 어, 저희 날개다육에서 머리 하나 가격에 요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보의 자연군생은 판매 가격 만 원이었습니다. 나나오쿠미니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 큼지막하고요. 수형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동글동글한 나나오쿠미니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목대도 모두 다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어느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것이 그야말로 정말 예쁜 물듦으로 변신을 시도하고 있네요. 이 나나오쿠미니 빨간 물듦이 그, 그야말로 꽃보다 더 예쁜 그런 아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자연군생 나나오쿠미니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가 큼지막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 중에 최고가 아닐까 싶네요. 나나오쿠미니 자연군생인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오리지널 바라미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바라미 요즘 많은 분들이 또 찾고 계시더라고요. 농장이라든가 뭐 도매하시는 분들도 찾고 계시고요. 어, 일부 매니아 분들도 굉장히 많이 찾고 계셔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립니다. 오리지널 바라미 어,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어, 검색해 보시면 뭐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시겠지만 머리 하나에도 십오, 육만 원 할 정도로 아직까지도 고가의 다육이 중에 고가의 다육이인데요. 요 아이들은 제가 살짝 번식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시중가 대비 거의 반값도 안 되는 가격, 십분의 일 정도 가격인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삼만 원 할 수 있도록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것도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득템하실 수 있는 돈 벌어가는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들면서 굉장히 맑고 투명한 물듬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변신하는 어, 오리지널 바라미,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삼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리지널 바라미였습니다. 피치센크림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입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가고 있는 피치센크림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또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소개시켜 드립니다. 저희 날개다육에서 사오두 군생 아이들 판매 만 원 했었는데요. 이제 그 아이들은 모두 나가고 이렇게 삼두 아이들 남아 있어서 할인해서 팔천 원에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빨간 물듬이 그야말로 꽃같이 예쁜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어, 살짝 프릴 종류인 다육이이지만 프릴이라기보다는 에케베리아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 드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로젯이 꽃처럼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피치스 앤 크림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팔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피치스 앤 크림 군생이었어요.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화이트팜입니다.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화이트팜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큰 얼굴을 중심으로 해서 얼굴이 여러 개 나오고 있는데요. 어, 엉덩이를 들춰보면 아가가 보통 두세 개 이상씩은 달려 있는 것 같더라고요. 화이트팜 보통 시중에 돌아다니는 아이들이 커팅인 것을 감안한다면 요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예쁘게 키우시면 나만의 멋진 자연군생으로 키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화이트팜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되는 얼큰이 사이즈 중에 얼큰이 사이즈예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빨간 물듬이 꽃같이 예쁜 화이트팜 자연군생 아가 달고 있는 아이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스타마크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묵둥이 스타마크 아이를 판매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다홍빛으로 정말 예쁜 물듦 유지해가고 있는 스타마크 묵둥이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가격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분갈이를 하게 되면 가격을 조금 더 올려야 되겠지만 분갈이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요 아이들 입고되었던 가격에서 어, 인상 없이 보내드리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또 스타마크 군생 아이들 가격이 계속 뛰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아이들 칠천 원에 만나보시는 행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스타마크 군생이었습니다. 아이스 오렌지를 소개시켜드립니다. 그야말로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음으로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 아이스 오렌지, 어, 야무진 아이를 판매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얼음처럼 변신한다 해서 아이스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그러면서도 오렌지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든다고 합니다. 어느새 요, 지금 요 아이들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었는데 요보다 훨씬 더 진한 오렌지빛, 그러면서도 투명한 얼음빛으로 물이 들면 정말 사랑스럽고 또 사랑스럽지 않을까 싶네요. 아이스 오렌지는 어, 지난 가을에 처음 출시가 되기 시작한 신품종 아이이기 때문에 요즘 또 다육을 굉장히 오래 하셨던 매니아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오늘 요 아이스 오렌지 저희 날개다육에서 한번 어, 유행을 선도하는 아이로 생각하시고 만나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아이 사이즈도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굉장히 야무진 돌멩이 같은 아이입니다. 아이스 오렌지 이름처럼 어, 얼음처, 얼음처럼 어, 투명해지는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귀하고 귀한 아이죠. 핑크플로라 철화입니다. 철화 엮임 아주 좋고요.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한 핑크플로라 철화, 판매 가격 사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핑크플로라가 묵혀지면 전체적으로 빨간 꽃처럼 물이 든다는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어, 요 핑크플로라 철화는 또 몸값이 굉장히 거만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요 정도이면 어, 보통 시중에서 십만 원 가까운 가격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반값에도 미치지 않는 판매 가격 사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철화 엮임 아주 완벽하게 예쁜 그런 아이들이네요. 거기다가 이렇게 보면 엉덩이 쪽에 살짝 쌩얼도 두세 개 정도 여-, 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런 스타일의 아이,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핑크플로라 철화 특가 사만 원으로 구성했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 정말 그야말로 큼지막한 로치 대품 사이즈 아이입니다. 굉장히 들기도 무거울 정도로 큼지막한 아이인데요.
어, 로치는 라울과 함께 또 굉장히 사랑을 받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아이 사이즈가 대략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대품 사이즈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 오늘 로치, 어, 대품 사이즈 아이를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놀놀한 물듦이 사랑스럽게 예쁜 많은 분들의 꾸준한 사랑과 인기를 얻고 있는 로치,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쁜 아이 판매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는 수량이 딱 두 점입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멀로인데요. 모두 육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자연군생 사이즈 좋은 아이들을 구성해 봤습니다. 판매 가격 삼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멀로 육두 한 몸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멀로 같은 경우 삼, 사두 되는 아이들은 많이들 보셨겠지만 요렇게 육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은 정말 흔치 않은 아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뭐 물론 멀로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다육이가 육두 정도까지 되는 아이들 거, 어, 찾아보기가 정말 어려운데 오늘은 요렇게 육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멀로를 판매 가격 삼만 원에 구성했습니다. 수량은 딱 두 점이니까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멀로였습니다. 샤인브라이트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반짝반짝 광이 나는 물듬이 인상적인 샤인브라이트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잎장 사이사이에서 또 아가도 열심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얼굴만은 군생으로 키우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아이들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해지면서 핑크핑크한 물듬이 사랑스럽게 예쁜 샤인브라이트 군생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샤인브라이트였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어, 조금씩 조금씩 추워지고 있습니다. 겨울은 추워야 제맛이라지만 그래도 저는 추운 것보단 따뜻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모쪼록 건강관리 잘하시는 요즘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